엎드려. 기다려. 입으로 직접 간식 주세요.
네.
엎드려.
손을 한번 보여주고 움직인 다음에 다시 손을 보여주고.
손은 계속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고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손 뒤에 하고, 그쵸. 그쵸. 소리 내도 되고, 그러고서 가까이 와서 클릭하고, 아니요, 클릭은 보이면 안 되죠.
아, 맞다, 맞다.
그쵸. 그리고 이제 간식 꺼내세요. 입으로 직접 간식 주시고, 그렇죠. 다시 손 보여주고요. 뒤로 한 걸음 갔다가 앞으로 한 걸음 오세요.
이제 눈 마주쳐요.
네?
마주쳐요.
아, 마주쳐도 상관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네, 네. 그쵸. 하고 클릭하고, 클릭 먼저 하고 간식, 그리고서 그쵸.
클릭하고.
그쵸. 보자. 근데 이것도 단계별로 있어야 돼서 처음에는 한 걸음만 할 거예요. 뒤로 한 걸음 갈게요.
예.
뒤로 한 걸음 가고, 아, 앞으로 한 걸음 오세요. 클릭, 클릭, 클릭.
아, 맞다.
이제 입으로 간식. 그쵸. 오케이. 손 보여주고 뒤로 두 걸음, 한 걸음, 두 걸음. 그리고서 앞으로 와서 클릭, 그리고서 입으로 간식. 앉으세요. 앉았다가 일어나고 클릭, 간식. 다시 엎드린 자세에서 이번엔 살짝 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서 손 보여주고 일어나세요. 뒤로 갔다가 뒤로 두 걸음 가서 살짝 쾅쾅쾅 뛰세요. 그렇죠. 그리고서 오세요. 클릭, 간식. 이해 가셨나요?
네.
네.
앉아.
엎드려.
엎드려.
그렇죠. 손 보여주고 뒤로 슬금슬금 가주시고요. 그리고서 저기, 네, 다시 엎드려. 거기서 엎드려. 거기서 엎드려, 신호만.
엎드려.
그렇죠. 그리고 손 보여주고 일어나세요. 손 보여주고, 그렇죠. 일어나고, 네, 거기 불 껐다 켤게요. 불 껐다 켜세요. 반대쪽 손으로 껐다 켜고 거기서 똑똑. 그렇죠. 그리고 다시 와주세요. 그렇죠.
그리고서 박수 두 번 치고 간식 주세요. 간식. 그렇죠. 거기 그 베란다 쪽 똑똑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렇죠. 와서 간식 입으로 주세요. 앉지 말고. 그렇죠. 오케이. 다시 똑똑똑. 다시 베란다 쪽 똑똑 한 번만 해볼게요. 베란다 똑똑하고 그 다음 그 문 두 개 다 똑똑할 거예요. 거기 한번 똑똑, 거기도 똑똑. 그리고 와서 그냥 자연스럽게 와도 돼요. 이거는 분리불안 교육이 아니니까 보호자님 앉지 말고, 그렇죠. 입으로 직접 간식 엎드려 해놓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간식 주세요. 오케이. 이번에 다시 두 번 마지막 세트 해볼게요. 그렇죠. 거기도 똑똑. 그리고서 와서 입으로 간식, 손은 보여준 채로. 그렇죠. 오케이. 손 보여주고 박수 두 번. 그리고서 간식 주고. 그쵸. 그리고 손 다시 보여주고, 그리고 뒤로 두 걸음. 그렇죠. 그리고 다시 와서 박수 두 번. 그리고 손 보여주고, 그리고 앉아주세요. 그리고 간식. 그렇죠. 네, 다시 손 보여주고 일어날게요. 문 열게요. 그렇죠. 문 열어서 다 열었어요. 그거 다 여세요. 그리고 똑똑 오세요. 박수 한 번. 그리고서 손 보여주고 다 가까이 와서 간식 줄게요. 자, 손 보여주고 일어나서 뒤로 가서 똑똑하고 손 보여준 채로 뒤로 가서 현관 소리만요. 띠리리 오면 돼요. 오케이. 확실히 산책하고 나니까 훨씬 더 낫네요.
네.
그리고서 박수 한 번만 하고 손 보여주고 앉아주세요. 그리고 간식. 그쵸? 손 보여주신 상태에서 일어나서, 그렇죠. 뒤로 가고 똑똑, 문 똑똑, 뒤로 가서 문 열어서 초인종 소리까지. 그렇죠. 나이스예요. 네. 그리고 오세요. 손 보여주면서 오세요.
와, 대박. 네, 앉아서 쉬고 간식. 오케이. 한 세트 더 해볼게요.
네.
가도 상관없어요. 무슨 일인가 해서 가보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냄새 맡게 해줘야 돼요. 네.
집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이것만 많이 하면 소리에 대한 덜 예민할 것 같고, 이제 분리불안 교육까지만 하면 좀 그 커튼 보고 짖는 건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집게도 알려줘야겠다.
네. 네?
추천해드려야겠다, 앞집게도.
그니까.
노령견이어서 하려나?
다 해요. 17살 아이들도. 하면 좋아요, 심장이. 몇 살인데요?
몰라요. 노령견이어서 안 말했어.
짖는 게 좀 그래도 뭐 그렇게 늙진 않은 것 같은데.